Zombie Apocalypse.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느덧 우리 정치와 법 수업을 한 지 세 번째 시간이 되었네요. 복습 잘 하고 계신가요? <laughs> 그래요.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것들을 좀 떠올려 본다면 정치의 의미가 무엇이었는지 배웠고요. 그 다음 법의 의미가 무엇인지까지 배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울 가장 중요한 개념들인 정치와 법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았고요. 오늘은 어떤 것을 배울 것이냐면 민주주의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민주주의란 말은 굉장히 많이 듣고 있지만 정확히 민주주의가 어떤 것인지를 설명하는 데에는 좀 한계가 있다는 말이죠. <laughs> 수업에 앞서서 선생님이 한 가지 얘기해 준다면 이런 말이 있어요. 민주주의는 피를 머금고 자란 꽃이다 라는 말이 있거든요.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꽃은 굉장히 아름다운 것인 걸 알겠는데 피를 머금고 자라다니 너무 섬뜩하고 무섭다, 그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민주주의가 이루어지기까지는 많은 사람들의 희생이 따랐던 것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이 일제강점기가 해방되고 나서 바로 이제 미국으로부터 민주주의가 들여온 것인데, 외국에서는 다른 나라에서는 민주주의가 이루어지기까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희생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노동자들의 희생, 흑인들의 희생, 여성들의 희생, 이런 여러분들의 희생을 통해서 이루어낸 것이 민주주의라고 하는 굉장히 위대한 업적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런 말을 씁니다. 후불제 민주주의라는 말을 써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나라는 사실 많은 희생을 얻지 않고 곧바로 민주주의를 들여왔기 때문에 이 민주주의의 소중함에 대한 값을 지불하지 않은 상태이고, 외상을 해서 지금도 계속해서 그 과정, 그 비용을 지불하고 있다, 이런 뜻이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민주주의가 굉장히 소중하다라는 것을 마음속에 좀 담아두시면서 오늘 수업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먼저 민주주의의 의미에 대해서부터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기 노트 잘 꺼내시고 적으면서 따라와 주세요. 자, 먼저 첫 번째는 민주주의의 의미입니다. 민주주의라고 하는 건 우리가 배웠던 정치, 이 정치를 하는 형태, 즉 모습 중에 하나를 민주주의라고 불러요. 의사를 결정하는 과정, 우리가 배웠던 것처럼 갈등을 조정하고 해결하는 과정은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데 그 방식 중에 하나가 바로 민주주의라고 하는 방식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 우리가 배운 정치 형태를 의미합니다. 정치 형태. 어떤 정치 형태냐면 이런 것을 얘기해요. 다수의 지배. 이 다수의 지배가 바로 민주주의가 추구하는 정치 형태가 됩니다. 한 사람, 두 사람 아니고요. 다수가 참여하는 정치 형태를 얘기하는 거죠. 민주주의가 영어로 democracy다, 그죠? 이 민주주의의 어원이 무엇이냐면 다수를 의미하는 demos라는 게 있고요. 이 지배를 의미하는 크라티스라는 게 있습니다. 크라티스. 이 두 가지가 합쳐져서 democracy라고 하는 민주주의라는 말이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 민주주의는 다수의 지배를 의미하는 정치 형태이다 라는 말을 배웠는데요. 여러분, 그러면 민주주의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반대말. 많은 학생들이 민주주의의 반대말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면 공산주의다 라고 대답을 해요. 왜냐하면 우린 이때까지 남한은 민주주의, 북한은 공산주의 사회, 둘은 항상 싸우는 관계니까 이렇게 반대말을 생각하는 학생들이 많았는데, 이 민주주의의 반대말은 공산주의가 아니라 다수가 아닌 1인의 지배 혹은 소수의 지배, 이게 반대말이 되겠죠. 단어로 한다면 뭐 왕정이라든지 귀족정이라든지 이런 정치 형태가 반대말이 됩니다. 지금부터는 민주주의의 반대말 잘 알아두시고, 실제로 공산주의라고 하는 것은 경제체제를 얘기해요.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생산에 참여하고 분배받는 경제체제. 그래서 이 공산주의의 반대말은 자본주의다 라고 해야 옳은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요 정도 상식 하나 정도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자, 그러면 우리 민주주의 말고 어떠한 정치 형태들이 또 있는지 몇 가지만 좀 더 적어보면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선생님이 표를 좀 정리해 볼 텐데, 먼저 여기다가는 주권자의 수 적으시고요. 수. 그 다음 다수의 이익을 위해서 이 정치 형태가 움직이는지, 아니면 소수의 이익을 위해서 정치 형태가 움직이는지에 따라서 다양한 정치 형태가 나누어집니다. 이렇게 표로 한번 정리해 본다면, 자, 먼저 주권자 수가 한 명일 때 왕이라는 사람이 있죠, 그죠? 왕이 다스리는 정치 형태를 군주정 이렇게 부릅니다. 군주정. 그렇지만 이 군주정이 올바르지 않게 잘못된 방향으로 움직인다면 우린 그것을 참주정 내지는 폭군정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다들 들어보셨죠? 그 다음에 이 주권자의 수가 한 명이 아니라 소수일 때 몇몇 사람들에 의해서 정치가 움직일 때 이런 정치 형태를 귀족정 이렇게 부릅니다. 귀족정. 그 다음 이런 귀족정이 좀 올바르지 않게 움직인다면 그것을 과두정 이렇게 부르는 거죠. 과두정치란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주권자의 수가 다수일 때 이 다수의 이익을 위해 움직이는 정치 형태를 오늘 배우는 민주정 이렇게 부른다는 거죠. 민주정. 이러한 민주정이 올바르지 않게 이 소수의 이익을 위해서 좀 악용된다면 그런 정치 형태를 중우정 이렇게 부릅니다. 중우정. 중우정이란 말은 좀 어리석은 정치 형태이다 라는 말을 쓰거든요. 소수의 사람들의, 말 잘하는 사람들에게 휘둘려서 올바르지 않게 막 이렇게 우르르 끌려가는, 선동되는 그런 정치 형태를 중우정 이렇게 부른다는 거예요. 우리 민주정이 이런 중우정이 되지 않게 여러분들은 깨어있는 의식을 지녀야 된다라는 말을 건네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민주정이라는 정치 형태를 자세히 알게 되었네요. 다수의 지배체제를 의미한다 라는 거. 한 가지만 쌤이 좀 더 적어준다면 민주정은요, 이런 원리를 따릅니다. 자기 지배의 원리를 따른다 라는 말을 써요. 자기가 스스로 자기를 지배하는 원칙을 세운다라는 거죠. 남도 아니고 타인도 아닌 스스로가 원칙을 세우고 지키는 해결 방안을 가진다라는 거예요. 이걸 다른 말로 한다면 치자와 피치자가 동일한 정치 형태를 민주정이라 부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스리는 사람과 다스림을 받는 사람이 같은 형태가 되는 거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의미는요, 여러분. 민주정에서는 이 시민들의 참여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직접 이 대한민국의 주인이라는 의식을 가지고 이 정치 형태에 직접 참여함으로써 내가 지배자가 스스로 될 수 있는 그런 의식이 좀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면 될 것 같네요. 한 가지만 물어볼까요? 여러분, 다수결의 원칙 들어봤다, 그죠? 이렇게 손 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찬성하는 쪽으로 결정 짓는 거. 이런 다수결의 원칙은 민주주의일까요? 우리 민주주의대로 하자라고 하면 다수결로 하자라는 것으로 인식을 하시는데 맞습니다. 다수결도 민주주의가 맞아요. 다수의 의견에 따라서 결정한 거기 때문에. 그렇지만 거기서 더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이 직접 그 다수결에 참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직접 참여해서 다수결로 결정된 사항이 정치 형태가 돼야지, 여러분이 직접 참여하지도 않고 이루어진 결과에 대해서 따라간다는 것은 스스로 주인된 의식을 좀 버리는 안타까운 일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민주주의란 참여를 가장 좀 핵심적인 키워드로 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민주주의가 추구하는 이념, 이념이라고 하면 우리 목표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그랬죠. 민주주의가 추구하는 가치, 목적이 무엇이냐면 인간의 존엄성이에요. 인간의 존엄성. 민주주의는 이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기 위해서 자유라든지 평등이라고 하는 것이 바탕이 되고요. 이런 자유와 평등을 지키기 위해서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이 존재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단계를 좀 구분한다면 좀 이해하기 쉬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민주주의가 어떤 것인지, 그리고 민주주의가 지향하는 가치는 어떤 것인지까지 한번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두 번째, 우리가 배웠던 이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 그 발전 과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합시다. 두 번째, 이렇게 끊고요. 두 번째는 민주주의의 발전 과정 이렇게 써볼게요. 발전 과정. 자, 좋습니다. 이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이 처음 등장한 시기가 언제냐면 저 옛날 고대 그리스 아테네의 시기로 한번 가봅시다. 이 고대 시기에는 마을 사람들이 아크로폴리스라고 하는 광장에 모여서 마을의 의사결정을 했단 말이죠. 이러한 의사결정 과정이 민주주의의 바탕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A라고 쓰시고 고대의 민주주의에 대해서 한번 적어볼게요. 고대 민주정치는 직접 민주정치라는 말을 씁니다. 쌤이 이제 민주정치는 약자로 D 이렇게 쓸게요. 우리 배웠던 democracy처럼. 자, 고대 민주정치는 직접 D, 직접 민주정치의 형태를 띈다는 거죠. 마을 사람들이 그 커다란 광장에 다 모여서 직접 자신들의 의사를 표현합니다. 이렇게 거수를 한다든지 아니면 조개 껍데기에 이름을 써서 투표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직접 정치에 참여한다라는 의미로 직접 민주정치라는 말을 씁니다. 그럼 적어볼게요. 모든 시민이 직접 정치에 참여한다 라는 거죠. 됐나요? 직접 민주정치. 어떤 방식으로 참여했냐면 대표적으로 뭐 추첨제 이런 게 있었습니다. 추첨제. 적어볼까요? 추첨제. 그러니까 민회에서 사람들이 어떤 공무원이죠. 지금으로 치면 공직자를 선출할 때 마을 사람들을 다 모아놓고 뽑기를 하는 거예요. 뽑기를 했을 때 잘 뽑으면 장관, 조금 잘 뽑으면 뭐 공무원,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죠. 그래서 모든 마을 사람들에게 공평한 기회가 주어진 것, 이게 좀 특징이 됩니다. 그 다음 또 어떤 게 있냐면 윤번제라는 게 있어요. 윤번제. 그러니까 마을 사람들을 좀 순서대로 차례대로 한 번씩 다 시켜주는 거죠. 오늘은 네가 마을 이장을 했으니까 다음 달에는 너가 마을 이장을 해라. 이렇게 순서대로 돌아가면서 한 번씩 하는 방식을 윤번제 이렇게 불러요. 이런 식으로 모든 사람들이 직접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수단들을 마련해 줬다라는 것이 고대 민주정치의 특징이 됩니다. 이때 시험에서 주로 잘 물어보는 것은요, 이런 식으로 함정을 냅니다. 모든 시민이 참여하는 것은 맞지만 모든 사회 구성원이 참여하는 것은 아니었다는 거죠. 쌤이 아까 모든 시민이 참여한다라고 했죠. 그죠? 여기 시민이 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필요했습니다. 성인 남자, 그리고 재산이 어느 정도 있는 그런 사람들만 시민으로 인정을 해줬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는 누가 제외되냐면 이 시민이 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있었습니다. 성인 그리고 남자라는 조건이요. 이처럼 이 사회 구성원에는요, 신분이라든지 그 다음 성별이라고 하는 제한적인 좀 요건이 있었다라는 거죠. 성별과 신분에 제한이 있는 제한된 민주정치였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노예들은 정치에 참여하지 못했고요. 여성들도 마찬가지로 정치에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조금은 제한된 민주정치였다라는 것이 고대 민주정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잘 정리하셨나요? 이 고대 민주정치의 단점도 한 가지만 조금 적어본다면, 단점, 좀 중우정치로 흐를 수 있는 가능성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중우정치.
정치의 가능성이 있었다라는 거죠. 대표적으로 어떤 게 있었냐면 도편추방제라는 게 있었습니다. 도편추방제. 도편추방제가 뭐냐면 조개 껍데기예요. 조개 껍데기에다가 우리 마을에서 추방했으면 좋겠는 사람의 이름을 쓰는 거죠. 취지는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독재자가 나왔을 때 그 독재자를 추방시키기 위한 제도인 거예요. 그렇지만 그걸 악용하는 사람들이 있었겠죠. 조금 이렇게 막 말을 잘하는 사람이 자기가 이렇게 싫어하는 정치적인 적, 정적을 향해서 비난을 하는 거죠. 마을 사람들에게 이제 뒷담화를 하는 거죠. 쟤가 막 뒤에서는 굉장히 안 좋아. 돈 밝히고 저렇게 착한 척하지만 나쁜 애야. 이렇게 뒷담화를 하면서 그 사람을 쫓아내는 용도로 쓴다는 거죠. 그 당시에 고대 사람들은 말 잘하는 사람들에게 현혹되어 가지고 실제로 가장 좀 현명했다라고 칭송받는 페리클레스라는 사람도 그 아테네에서 쫓겨나는 일도 발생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직접 민주정치가 가지는 단점은 좀 중우정치로 흐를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 정도 정리해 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고대 민주정치의 특징을 조금 살펴봤습니다. 중요한 점이라고 한다면 첫 번째, 직접 민주정치였다라는 점. 두 번째, 조금은 제한된 민주정치였다라는 점. 이 정도만 정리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모든 시민이지 모든 구성원은 아니라는 점 항상 이렇게 좀 함정으로 냅니다. 자, 그 다음 이 고대를 넘어서 두 번째로 B라고 적으시고 근대의 민주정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 개 퀴즈를 낼게요, 얘들아. 어떤 사건 이후부터를 근대라고 부를까요? 과연? 막 얘기를 많이 해주시는데 <laughs> 정답은 시민혁명입니다. 시민혁명 이후 시기부터를 근대라고 불러요. 조금만 적어볼게요. 근대는 시민혁명 이후 시기부터를 근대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또 하나 퀴즈를 내볼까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3대 시민혁명 한번 얘기해볼까요? 어우, 좋아요. 첫 번째 뭐가 있냐면 영국의 명예혁명. 좋습니다. 명예혁명. 다음 두 번째가 미국의 독립혁명. 좋아요. 독립혁명. 다음 마지막으로 프랑스 대혁명. 이렇게 적으면 될 것 같네요. 프랑스 대혁명. 이렇게 세 가지를 3대 시민혁명이라고 부릅니다. 이 시민혁명의 공통점만 우리 조금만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시민혁명의 주체는 바로 상공업의 발달로 인해서 성장하게 된 어떤 계급? 그렇죠. 부르주아, 자본가 계급이 중심이 되어져서 이루어졌다라는 게 특징이에요.
예전에는 왕들 그리고 귀족들만 정치에 참여했다라고 하면 이 시민혁명 이후 시기부터는 그렇게 성장하게 된 자본가 계급들이 정치에 뛰어들게 됩니다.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특히나 자본가 계급들이 정치에 뛰어들면서 의회라고 하는 곳의 권한이 굉장히 강해지게 돼요. 자, 이렇게 시민혁명을 통해서 자본가 계급이 성장하게 되고요. 이 자본가 계급이 대표자를 선출해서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공간인 의회의 권한이 굉장히 강해지게 됩니다. 이렇게 의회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정치를 수행하는 방식을 간접민주정치라고 불러요. 적어볼게요. 간접민주정치가 발달한다는 거죠. 이런 간접민주정치를 다른 말로 대의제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내 의사를 대신해서 전달해 준다라는 거죠. 이 시기에는 시민들이 굉장히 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전부 다 정치에 참여하기는 고대 그리스 아테네처럼 참여하기에는 한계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표자를 뽑아서 그 사람들에게 내 의사를 전달한다면 그 사람들이 정치를 수행하는 것이 내가 수행하는 것과 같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정치가 이루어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방식을 간접 민주정치라고 부릅니다. 조금만 정리해 볼게요. 얘는 대표자를 선출하여서 정치하는 방식을 얘기합니다. 직접 참여가 아니고 간접적으로 참여하게 된다라는 거죠. 이런 방식을 대의제, 간접민주정치라고 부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많은 시민들이 정치에 참여하게 된 근대 시민혁명, 굉장히 좋은 의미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근대 민주정치에도 단점이 있었죠. 한계점이라고 하는 거. 여기에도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조건이 조금 있었다라는 거예요. 일단 남성들 그리고 돈이 많은 자본가들 위주로만 참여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조금 제한된 민주정치였다는 거예요. 정리해본다면 성별이라든지 어떤 재산에 따른 제한이 있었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제한된 민주정치였다는 겁니다. 이런 한계점이 좀 존재한 거죠. 그래서 이제 근대민주정치에도 특징을 조금만 정리해 본다면 시민혁명을 통해서 성장하게 된 부르주아 계급들이 의회를 만들었고 이 의회의 권한이 굉장히 늘어났다. 이 의회에 따른 정치를 간접 민주정치라고 부른다라는 점. 하지만 여전히 제한된 민주정치였다라는 점, 이런 점을 좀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근대민주정치까지 정리해 봤는데 마지막으로는 현대민주정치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현대민주주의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떤 사건부터를 현대민주주의라고 부르냐면 보통 선거가 도입된 시기부터를 현대민주주의라고 불러요. 우리 아까 근대 시기에서는 성별, 여성들, 그리고 재산에 따라서 노동자들은 이 정치에 참여하는 권한이, 즉 참정권이라고 하는 것이 제한돼 있었거든요. 근데 이런 사람들의 정치 참여 운동을 통해서 보통 선거가 도입된 시기를 현대민주정치, 민주주의라고 부릅니다. 정리해 볼게요. 자, 보통 선거가 도입된 시기부터를 현대민주주의라 부르고요. 이런 보통 선거가 도입되기까지는 노동자들의 정치권 참여 운동, 그걸 우리 차티스트 운동이라 부르죠. 차티스트 운동. 그리고 여성들의 정치 참여 운동, 여성운동, 이렇게 적을게요. 이런 운동들을 통해서 참정권이 확대되면서 보통 선거가 도입된 시기를 현대민주주의라고 부릅니다. 이런 현대민주주의도요, 마찬가지로 간접민주정치가 주로 이루어집니다. 왜냐하면 인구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했기 때문에 이런 많은 사람들이 전부 다 직접적으로 정치에 참여하기에는 한계가 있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근대 민주정치에서 등장했던 대의제, 즉 간접 민주정치라고 하는 것이 계속해서 유지가 되게 됩니다. 근데 이런 현대 시기의 간접 민주정치는 좀 단점이 있었는데요. 어떤 단점이 있었냐면 사람들이 정치에 무관심해지는 거야. 정치적 무관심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늘어나게 되는 단점이 발생하게 됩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내가 대표를 뽑아서 대표들이 알아서 정치를 하니까 나는 가만히 있어도 되겠구나. 정치는 자기들끼리 알아서 하겠지. 라는 인식이 팽배해져가지고 정치에 관심을 두지 않는 이런 현상이 발생한 거예요. 쌤 생각에 요즘 우리 대한민국 사회에서도 이런 의식이 좀 많은 것 같아. 정치라고 하는 것은 높은 사람들이 하는 거지 우리가 뭘 할 수 있겠어? 라는 이런 안일한 태도가 좀 문제가 된다는 거죠. 이런 현대민주주의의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어떤 시도를 하고 있냐면요. 예전 고대에서의 지식을 좀 끌어와야죠. 우리 온고지신이란 말 알고 있습니까? 예전 것을 참고해서 새롭게 만든다. 뭐 이렇게 말인데, 우리 고대 아테네의 직접 민주주의 요소를 현대에 조금 도입한다면 이런 단점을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날에는 여기다가 직접 민주주의의 요소라고 하는 것을 추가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직접 민주주의 요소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들이 있냐면, 먼저 국민 투표. 국민들이 국가적으로 중요한 사안이 있다면 전부 다 투표를 통해서 결정을 하는 거죠. 그 다음 국민 소환제도. 우리 예전에 도편 추방제와 비슷한 개념인데요. 국가적으로 뭔가 그 공직자들을 끌어내려야 될 일이 생긴다면 국민들의 투표를 통해서 그 사람을 사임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국민 소환제도라고 부르고요. 마지막으로 국민 발안제도라는 것도 있습니다. 국민들이 법률로서 만들어야 될 것들에 대해서 제시를 하는 거죠. 이런 것들을 법률로 만들어야 된다라는 식으로요. 오늘날에는 우리 국민신문고라는 것을 통해서 국민 발안제도를 조금 보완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직접 민주주의 요소를 추가해서 이런 정치적 무관심을 극복하려는 시도를 벌이게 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실질적으로 국민투표만 지금 있는 상황이고, 국민소환과 국민발안은 좀 부가적인 방안을 통해서 보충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실제로는 국민투표만 존재하고 있다는 거 얘기해 주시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현대민주주의를 알아봤는데, 현대민주주의에서 또 가장 강조되는 것은 바로 참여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참여민주주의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국민들의 참여가 있어야지만 진정한 민주주의가 실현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이렇게 해서 오늘 민주주의의 의미, 목적, 그리고 민주주의의 발전 과정까지 쭉 살펴보았습니다. 시험 문제에서 어떻게 주로 나오냐면, 우리 배웠던 고대, 근대, 현대 민주주의의 공통점은 무엇일까? 차이점은 무엇일까? 를 주로 다루는 문제들이 출제되니까 복습하실 때 꼭 참고하시고요. 오늘 이렇게 민주주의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았는데, 쌤이 수업 처음에 얘기했다시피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은 다수의 지배도 맞는 말이지만, 그 다수의 지배 속에서는 우리 국민들이 스스로 지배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참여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우리 대한민국에서 지배자로 살고 싶습니까? 아니면 피지배자로 살고 싶으십니까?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 여러분 고생했어요. 안녕.